기로 하다 문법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네, 기로 하다는 동사에 연결해서 사용하고요. 우선 기로 했다 이렇게 과거형으로 사용했어요. 어떤 일을 하겠다고 결심하거나 약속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것을 하기로 했어요. 이미 여기 사진 보시면 약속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 했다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동사 그대로 받침 없을 때, 있을 때 모두 기로 했다 그대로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가다, 가기로 했다, 보다, 보기로 했다, 먹다, 먹기로 했다. 이것은 이미 결심했고요. 약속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그래프 보면서 대답해 볼까요? 올해 계획이 뭐예요? 자, 첫 번째 보시면 국내외 여행 이렇게 되어 있어요. 국내나 또는 해외 여행이죠. 그래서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자, 두 번째는요. 외국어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이미 내가 계획을 했기 때문에 과거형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이어트 하기로 했어요. 자격증을 취득하기로 했어요. 독서를 하기로 했어요. 책을 많이 읽기로 했어요. 운동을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네요. 동사 기로 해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현재형이 사용됐는데요. 과거형은 앞에서 봤죠. 결정한 것을 이야기할 때 사용했었죠. 그런데 현재형이 쓰일 때는요. 아직 결정되지 않은 경우 제안의 의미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대화문 볼게요. 남자가 이야기합니다. 내일 9시에 만날까요? 자, 그러니까 여자가 9시는 너무 빨라요. 10시에 만나기로 해요. 10시에 만나는 게 어때요? 이렇게 제안하는 거겠죠. 그런데 그러면 여자의 제안에 남자가 아, 네, 좋아요. 그럼 10시에 만납시다 하고 약속을 했다면, 결정을 했다면 그 이후에 두 사람은 10시에 만나기로 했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네, 그림 보면서 같이 문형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미 대선, 뭔가 투표, 대통령 투표일이에요. 5월 9일. 우리 꽃놀이는 투표하고 가기로 해요. 자, 투표는 꼭 해야 하죠. 그래서 꽃놀이는 투표한 후에 가기로 해요. 가는 게 어때요? 라고 제안하는 거겠죠.
자, 밑에 보시면 분주한 당신의 삶도 멋지지만 때로는 잠시 쉬어가기로 해요. 자, 분주하다는 바쁘다라는 이야기죠. 바쁜 당신의 삶도 멋지지만 때로는, 가끔씩은, 때때로는 잠시 쉬어가는 게 어때요? 쉬어가기로 해요. 자, 오른쪽 볼게요. 두 사람이 싸웠나 봐요. 우리 이제 싸우지 않기로 해요. 라고 제안하는 거겠죠. 제안한 후에 약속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제 안 싸우기로 했어요. 안 싸우기로 했잖아요. 자, 현재형과 과거형 사용할 때 차이점 잘 이해하셨나요? 네, 여러분들 새해 목표 세우셨죠? 이미 결심하셨고 결정한 일. 새해 목표가 뭐예요?